지금 이 라운드 찍었는데 어, 동호인들이 지금은 장소나 뭐 이런 부분을 먼저 알아보고 적극적으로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한 이십 년 전에 에어로빅 체조 코치로서 아, 선수들하고 이렇게 밤새 운동하고 이렇게 했던 기억들이 있는데 가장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누, 남녀노소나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고 또 굉장히 매력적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못한 빗속의 여인 지금은 어디 있나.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한 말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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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